그러면 선생님, 그 우리 또 그런 얘기 하잖아요.
네.
이사철 되면 뭐 이동수라든지 아니면 네, 그다음에 뭐 직장 같은 거 있으면 이동수 있다 뭐 이러잖아요.
특히 삼월달. <laughs> 네. 예. 네네. 네네.
그런 것도 있고 또 방위 같은 것도 보잖아요.
아주 중요해요. 방위.
한 말씀 해주세요.
어, 이제 이거를 이제 변동수라고 얘기를 하죠. 어, 변동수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사, 직장의 변동, 또 그, 그 문서의 변동, 문서 변동, 인간의 변동, 신의 변동. 이 변동은 크게 맥락을 보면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. 인간이 매매운서라든가 직장을 뭐 옮긴다라든가 요럴 때 뭐 산을 팔고 사고 하는 그런 문서의 그거가 있고, 인의 문서는 결혼을 한다라든가 이별을 닫는다라거나 뭐, 뭐 좀 만남을 한다라든가 그런 인의 문서. 또 신을 넓게 봐서 신을 또 내가 뭐 어떻게 그런 신의 노름에, 무당은 그 신을 내리 받아서가 아니라 신이 그 해에 너무 발복을 해서 이 가정을 쑥대밭으로 만들 때가 있거든. 신의 기운대가 발복이 됐을 때, 요럴 때 내가 변동이 치고 들어온다. 이렇게 큰 맥락으로 볼 수가 있는데, 이 인간의 문서, 직장의 문서, 집을 사고 팔 때, 이럴 때는 좋은 것이 있고 나쁜 것이 있단 말이야. 문서의 변동에 올락지로다가 내가 들어오게 되면, 하다못해 아파트 십 원에 샀으면 이십 원에 팔 수가 있지만, 내가 팔질 말아야 될 그 운에는 십 원이 오 원으로 쪼개져요. 그게, 그게 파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우리 온운으로 들어오는 것과 파혼으로 들어오는 그 관계를 잘 어, 정리를 해서 내가 변동을 해야 된다. 직장도 내가 좌천이 있고 승진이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 직장에서 상사가 나를 너무 괴롭혀서 그만두고 저 직장으로 이제 올바 가려고 하는데, 그럴 때 그 해에 그 사람의 운이 시달리는 운이야.
그러면 방위는요?
얼마 가나 마나지.
그러면 선생님 방위는요?
방위는 이제 우리가 삼살 대장 이런 걸 막 얘기를 해요.
예.
근데 제가 이 그전에는 무식이 용감하더라고. 이거를 이 길을 안 갈 때는 삼살이 됐든 뭐가 됐든 그냥 무작정 갔다가 인다리를 놓고 무당이 됐어요.
음,
이사 이제 한 달 만에.
네.
그래서 방위만큼은 저는 아주 내가 직접 체험한 일이기 때문에, 특히나 앉은 방석에서 특히나 삼살은 피해서 가서, 그래서 무당들한테 그 이사를 하거나 뭐 할 때는 꼭 방위를 보시고 움직이시는 것이 그냥 당하는 것보다 좀 낫지 않을까.
네. 음.
좋은 방향 쪽으로 그쪽 방위로 가게 되면 내가 먹을 복록이 생기고 내가 관록이 따르는데 왜 질병이 따르고 손재가 따르는 방향으로 가려고 하겠어요. 아는 게 힘이지. 모르는 거는 무식한 거지만 아는 건 힘이 될 수 있어요. 네.